한 번쯤 그려왔던 그날이 올까, 소중히 바래왔던 내 맘만 알까. 땀방울도. Come on girls, get on the floor. Fromis get set ready show.
안녕하세요, 여러분. 뷰티 유튜버 써니입니다. 오늘은 저희 친구 젠, 에비와 함께 뉴욕에 나와 있는데요.
아비,
프로미스 나인을 지금 보러 갈 건데요. 같이 뷰티 얘기도 해보고 큐 앤 에이도 할 건데 Are you guys excited to see them? Oh my god, yes.
Oh, absolutely.
So excited. Yes?
Yeah.
Today, I was actually inspired by their, their fun jacket cover, album cover. So, mm-hmm. Does it look cute? Is it cute?
So colorful.
<laughs> Yeah. So we're gonna go see fromis nine. We're here. Yeah?
Yeah.
Let's go! Whoa! Yeah.
빨리 만나 뵙고 싶다.
우리 저거 산 거.
맞아.
그리고 이제 써니님이 잘 챙겨왔지?
맞아. 어, 잘 챙겨왔지.
이거.
그래서 부탁할 게 하나 있는데 혹시 들어줄 수 있나요?
아이, 그럼요.
뉴욕에서 구하기 어려운 한국 화장품이 꼭 필요한데.
아.
어, 잘 챙겨왔지.
이거 우리가 심부름 했잖아.
그리고 우리가 선물도 준비했는데 여기 두면은 너무 잘 보이나?
여기 여기 다 둘까 언니?
그럼 저기 뒤에 숨겨놔.
서프라이즈니까.
서프라이즈.
숨겨놓자. 좋아해 주실까?
그럼 우리 숨어 있을까?
아, 아니. 아니 오늘 아니 오늘 날씨 날씨도 좋고.
잠깐만. 우는 소리가 들리는데.
Sit down, please.
Sit down. 와! 드디어 저희가 만났습니다. 너무너무 만나 뵙고 싶었어요.
너무 예쁘세요, 실제로.
아.
glitter 반짝이.
아. 오늘 저희보다 더 무대 화장을 하고.
사실 제가 오늘 프로미스나인 메이크업 했어요.
어, 어?
그래서 맞아요. 누구 메이크업이게요?
하영 언니.
어? 맞죠? 맞아요.
우와!
앨범 자켓 메이크업인데 삐삐머리하고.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잘했다.
아, 여기는 저의 친구들이고요.
I'm Shan.
셴?
Shan.
셴이고 애비.
Abby. Nice hair color.
아, 나이가 다들 어떻게 되시죠?
저, 저는 동갑이에요.
음.
구십팔 년생.
구십칠 년생.
저는 공공 년생. 스무 살. How old are you?
twenty-five.
아, twenty-five.
Mm-hmm.
아, 저는 한국 나이로 스물다섯 살이에요. 네.
How do you guys know Korean so well?
공부해요.
아, 발음이 너무 좋아가지고.
공부하고 싶어. 아, 어, 네. 또? More? I want to do it more.
발음 좋다고 하면 전에.
She said you have, you have amazing pronunciation.
감사합니다.
근데 저번에 저희가 영상 통화를 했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그때 부탁을 하나 해드렸는데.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가기 전부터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선 이유가 또 있잖아요.
그렇죠. 뭐죠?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유튜버예요.
저도요. 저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저 완전 구독자고 데뷔하기 전에도 본 것 같아요.
어, 나도 데뷔하기 전부터 알았어요.
음.
누구죠? 누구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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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니!
저 전화 걸어볼게요. 긴장하지 마.
떨려. 아, 너무 떨려.
영상 통화.
내가 제일, 네, 내가 제일 긴장했어.
어, 어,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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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왜 긴장을 하고 그래, 나경아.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프로미스 나인이라고 합니다.
저는 써니라고 합니다.
와, 신기해요. 이렇게 봐야 되나?
곧 뉴욕에 오실 거잖아요.
네.
그래서 부탁할 게 하나 있는데 혹시 들어줄 수 있나요?
아, 그럼요.
뉴욕에서 구하기 어려운 한국 화장품이 꼭 필요한데 사 주실 수 있나요?
아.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빠짐없이 꼭 사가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곧 만나요.
네, 너무 예뻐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뉴욕에서 봬요.
안녕.
어떡해 너 때문에 내 머린 지끈지끈지끈.
나경아, 나 자꾸 눈이 돌아가.
아니야, 아니야, 나만 봐, 나만 봐. 어, 이거네. 이거네.
야, 너 금방 찾는다.
웨이크업 메이크업. 저 쇼핑할 때 굉장히 열정적으로 하는 타입이어가지고.
아, 색이 진짜 많다.
어, 색이 진짜 많아. 언니 어떤 게 어울려?
마지막이야?
우리 되게 근데 알차게 잘 사고 있는 것 같아.
그래?
잠깐만, 우리 좋아하잖아.
잠깐만, 이거 우리 좋아하는
자꾸 채우지 말자.
잠깐만, 뭐래?
그 머랭 진짜 그만해 언니.
아니야, 여기 뭐가 있어? 피부 진정 이거를 원하실 거잖아요.
음.
한번 뿌려드릴까요?
아 진짜.
좀 멀리서?
네, 뿌려주세요.
여러분, 광고주분들 보고 계시죠? 우리 지원이?
음?
<laughs> 갑니다. 샤랄랄라.
오! 어, 오, 맨, 어? 완전 아, 먹어버렸어.
매직이야.
아, 나 진짜.
맛이 어때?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분명히 먹었어.
먹었어.
어. 근데 엄청 가벼운데요?
그렇지?
응. 내추럴 아이보리네. 이거 하나씩 사가면 되겠다. 컨실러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잡티 완화랍니다, 여러분.
보여요?
안 보여.
보여요?
어머.
약간 진정 제품들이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혹시 이걸 사오라고 한 이유가 따로 있는지 궁금한데.
사실 뉴욕에서 한국 화장품이 진짜 완전 인기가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K-뷰티 열풍이잖아요. 아. 그죠? 그래서 약간 소개도 해주고 싶고.
음. 한국 화장품 어떤 거 좋아하세요?
Anything in particular? What's your favorite? Lip tint. Lip tint? You like lip tint? Lip tint, lip tint.
음.
여기 lip tint가 엄청 많은데 오! 하나씩 발색을 해볼까요, 그러면?
어, 좋아요.
좋아요.
그거 궁금해. 엄청 피 색깔 같은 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컬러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어두운 컬러.
어.
음.
아! 발라볼까? 너무 진할까? 한번 발라봐.
흑발이랑 뭔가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오.
오, 섹시.
Yeah.
섹시해졌어.
나도 이거 바르면 그런 느낌이 나나?
한번 발라봐. 궁금해. 어머. 어, 섹시해졌어.
아, 섹시해졌어?
이거 섹시한 스타일이야.
섹시. 뱀파이어, 뱀파이어.
뱀파이어, 뱀파이어?
뱀파이어. Full lip 잘 어울리는데.
오, 약간.
잠시 멈춰서 눈 감아 느껴봐.
어, 마음에 들었어? 약간 섹시해진 기분이야. 한국에서는 이렇게 빨간 립을 보면은 쥐 잡아먹었다라고, 쥐 잡아먹었다라고 얘기, 표현을 해요.
Um,
Eat mouse.
You say it in Korea,
Blood.
yeah.
like when they go like, oh, you just ate a, a mouse, ate a, a mouse.
Yeah.
Like, <laughs> they go like, so they ask you, they just, no, no, they just go like, because like your lips are so red.
Like Mickey Mouse? <laughs> Oh.
That's what Koreans say a lot.
A cherry or a strawberry.
It's a tomato. We say like that, yeah, like that, yeah.
Yeah, yeah, like a tomato.
No, a mouse.
A mouse.
A mouse, like you just ate a mouse.
Yeah.
윗입술은 음빠음빠 하다 보면은 안쪽에만 이렇게 라인처럼 이렇게 그려지는, 음, 요플레 그렇게 돼가지고 손으로 윗입술은 잘 이렇게 톡톡 스며들게. 도전. 도전.
그라데이션 느낌. 집중했어, 집중했어.
엄마, 엄마. 응. 응, 엄마, 엄마.
귀여워. 어, 어, 괜찮나? 어때요?
오, 잘 발랐어.
괜찮아요?
응.
Wow!
Thank you.
오.
Good job.
Thank you, thank you.
일단 이거는 되게 촉촉한 틴트이기 때문에 볼에도 바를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하면은 블러셔로도 가능하거든요.
음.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어, 연해진다.
음, 음, yeah.
예쁠 것 같아.
So pretty. 아, so cute. 이렇게 한쪽에만 했어요.
어, 예쁘다. 머리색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뭉치면은 요 손으로 그냥 이렇게 뭉개주고.
Blending.
Blending, blending. Smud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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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udge. There you go. So cute.
오.
Yay. Oh, I love it.
귀엽다.
Very.
Thank you. Thank you for doing my makeup.
제가 이 세럼이랑 토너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음.
그래서 진짜 인생템.
오.
인생템. 여기 있는 토너가 진짜 인생템이에요.
아, 진짜요?
어디 제품이에요?
향이 좋아? 라운드 어라운드라는. 응.
나는 향이 좋은 게.
아니, 여기 다 저 보통 이거 똑같잖아. 진짜 하영 언니 같은 방 쓰는데 거의 왜 이렇게
진짜 이렇게 써요. 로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요, 진짜. 진짜로. 아, 습관 나왔어.
습관 나왔어?
이, 이럴 때 배우,
약간 손 약간 새끼손가락 들어줘. 포인트, 포인트. 어, 리뷰하는 것 같아, 리뷰.
되게 이거 아니야?
촉촉하고 향도 진짜 너무 좋고 어, 이거 한 번 짜면 이렇게 잘 나와.
아, 잘 나와.
프로 유튜버. 웃겨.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있는데 오. 제일 좋아하는 파우더. 이거는 웨이크메이크 제품인데 친구가 올리브영에서 사서 저한테 보내준 거거든요. 이 쿠션 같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제품은 아무래도 여름에 쓰면은 좀 유분기가 올라오잖아요. 이런 파우더 같은 걸로 그냥 유분기 올라오는 곳만 그냥 가볍게 이렇게 터치해주는 편이에요.
음. 저희도 어, 항상 카메라 앞에 있다 보니까 파우더를 진짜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조명 받고 하면 유분이 올라오니까.
어, 진짜 한번 써보고 싶다.
근데 um, so there are a lot of K-beauty brands in New York City currently too.
Mm.
Mm. Anything in particular? What's your favorite?
I want to say that the skincare because American stuff is so drying and it's like <laughs> nothing, but with like Korean, <laughs> it's so dry and like ugh.
Mm-hmm. And like no, but like it's like very like matte.
Mm-hmm. Matte. Mm-hmm.
So like 베이킹 같은 거 하잖아요.
Yeah.
베이킹 뭔지 아세요?
Mm.
몰라요. 파우더를 엄청 많이 얼굴에 쌓아놓고 털어내는 그런 방식이에요.
Mm. Mm.
근데 외국 분들이 약간 지성인 피부가 많아서 그런 걸 많이 하는데 근데 너무 건조하다고. 미국 제품은 진짜 뭐 스킨케어도 엄청 건조하고 화장도 약간 matte하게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건조하다고 이렇게 <laughs> 표현을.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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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Do that one more time?
표정으로 다 알아들었어요.
I jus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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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isture. How do you say?
No moisture.
<laughs>
Coral wash. 예쁘다.
Mm.
어, 뭔가 진짜 유튜버 그 태가 나는 이런 느낌.
<laughs> 약간 이런 이런 느낌.
해보고 싶었대.
이런 발색이 나옵니다. 이게 락커야?
그 lip lacquer는 보니까 키스에도 안 지워진다는.
어머! 그런 것도 언제 봤대?
네, 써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지속력이 더 좋아서 되게 더운 여름날에는 되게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
음.
Mm, yeah.
Yeah, yes. She was saying how even if you, you know, give a little kiss, give a little kiss.
<laughs> Yeah.
Give a little kiss. Um, it doesn't, yeah, it doesn't smear.
Good to know. Good information.
So
<laughs> Good information.
참 하고 싶은 게 많은 나이인데 아직 어리대. 세상이 무섭대. 나도 이제 다 컸는데.
이제 메이크업도 이렇게 서로 해주고 이렇게 제품도 소개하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땠나요, 오늘? 재밌었나요?
K-뷰티가 정말 열풍이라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
어, 신기해. 음.
그리고 또 기회가 된다면 이제 저희도 같이 이렇게 유튜버 언니 해가지고 같이 촬영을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아, 저야 너무 좋죠.
빈말 아닌 거 아시죠?
알죠. 말 지켜야죠. 카메라 있어요.
낯 되게 가리는 사람인데 이 진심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좋은 친구분들 만나가지고 저희가 이제 한국에서 핫한, 핫한 제품들을 이렇게 선물로 가져왔어요.
음. 짜란.
그거 present!
Oh.
Present!
Surprise!
Surprise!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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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이거 어, 코리아 hot, hot 제품.
Oh, thank you.
Hot item.
Thank you. Oh, and the
어, Serum Day.
세럼 데이.
Yes.
Now you guys can try it at home.
Yes.
You know, so.
잘 쓸게요.
아, 앞으로도 K-뷰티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당, 당연하죠.
오, 알아들었어.
아직까지 본 적 없었던 이 느낌이 왠지 쉽지 않은 걸.